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민티비가 팔월 이십칠일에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제 차이야 하고 있는데요. 차이야 평가가 좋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게 대부분의 어, 유저들의 생각인 것 같아요. 일단 조이들, 특히 엔피씨들이 너무 좀 단조롭다는 게 중론입니다. 타게임 같은 경우는 엔피씨들이 굉장히 개성이 있고 스토리가 있는데 우리 그 인조이의 엔피씨들은 진짜 그냥 인형 같다고 해요. 어, 다양하지도 않고 너무 단조롭고 스토리도 없고요. 엔피씨 정말 타게임은 유명한 엔피씨도 많다고 하는데 우리 인조이 같은 경우는 엔피씨가 너무 단조롭다는 것, 그리고 엔피씨의 개성이 좀 더 살아나야 된다는 것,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호작용도 좀 늘어나야 될 것 같고요. 와, 경치 진짜. 와, 경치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쁜데요. 수영 한번 해볼까요? 와, 섬 한 바퀴 돌, 돌아봅시다. 경치 너무 좋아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바다에서 수영하고 딱 샤워하고 이런 삶, 진짜 행복한 삶이죠. 여기는 물속에 못 들어가요? 와, 진짜 경치 진짜, 와. 이런 그래픽적 부분, 그래픽적인 부분은 진짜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인조이 같은 경우는 건물 뒤 좀 건물 사이사이에 그 흘러나오는 음악 이런 게 또 기가 막히다 하더라고요. 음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사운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칭찬을 많이 받는 게임입니다.
숨참기 연습하기. 와, 저는 프리다이빙 이런 것도 생겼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기 밑에 바다에 수십 미터까지 내려가고 섬 한 바퀴 돌았는데요. 별거는 없네요. 그런데 거북이 있으면 좋은데 거북이도 없고 진짜 말 그대로 완전 무인도네요. 파도 소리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물고기 잡으면서 먹고 이렇게 살면 참 행복할 것 같은데, 나는 배 좀 채워볼까요? 집을 안 간지 너무 오래됐어요. 청결함, 용변, 낚시대요?
Moisixanam. Vanyamo. Oh, Meline fite nubi.
술 취한 사람 같아요.
Nashiante Hansi. Hmm. Lumixius. Aha. Ah. Shurulante bi. Lantaranese.
고양이 아트 포즈하기가 뭐예요?
Yesi. <laughs> Pizzarota.
이게 고양이 아트예요? 뒤에 귀가 있다고요? 배 타고 갑시다.
이거, 이거 아니잖아요. 이걸 탑승하면 어떡해요? <laughs> 여기서 이게 탑승이 된다고요? 내리기. 여기서 낚시 안 돼, 낚시? 왜 이렇게 낚시를 못해요? 오랜만에 농사 지으러 갈까, 농사? 아, 거북이네요. 못 넘어가요? 근데 진짜 이쁘긴 예뻐요. 되게 잘 만들었는데 조이의 행동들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탈 것 탑시다.
여기 어디에요? 제 농장 어디 갔어요? 제 농장 갖고 둔 거 어디 갔죠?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 여기. 아, 저기 좀 자라났어요. 물도 주고. 물, 물 못 줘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선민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내일 또 행복한 게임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굿바이 선민티비. Good night 선민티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